안녕하십니까. 레트로 리멤버 언박싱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와! 일본에서 물건 좀 들어왔는데 이거를 좀 먼저 <laughs> 보여드리는 게 뭐냐면, 제가
네. 뭐야 이게 다?
내가, 내가 저기 정리하다 발견했어.
리모델링 하기 전에 <laughs> 깜짝 놀라서 어.
오. 오늘 오자마자 이게 좀 쌓여있더라고요. 나 이거 솔직히 신발인 줄 알았어요.
이게 이제 슈퍼 패미콤 새 거가 담겨 있는 박스입니다.
네.
이게 팩.
아.
예, 그래가지고 어, 새 거요. 예, 봐보세요.
오, 그러네.
이거 빨리 보여드릴게요. 저. 새 겁니다.
슈퍼 패미콤.
<laughs> 예, 밀봉. <laughs> 달러 보여주시 이렇게 보여줘. 이게.
게임기예요?
아, 슈퍼 패미콤 팩.
팩!
음.
아.
제가 이 년 전에 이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 밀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오래 보관하면 이게 가치가 올라간다.
네. 네. 어.
그때 제가 알기로는 로맨치사가 오십 개, 근데 풍래시렌 삼십 개 이렇게를 내가 사놓고는 어디에 짱 박아놓고는 기억을 못하고 있었다가 진짜 깜빡하고 진짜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
네. 어. 네. 아. 네.
요번에 저희가 리모델링 했잖아요, 여기.
네.
아, 이것도 치우고 있는데 갑자기 우리 친구가 이거 뭐예요? 가지고 딱 꺼낸 거예요. 와, 그래서 순간 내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와, 나 진짜 금광을 캤다.
이런 거 반갑잖아요, 막.
내가 어, 너무 반갑지. 내가 이거를 개, 그때 개당, 개당 이만 원씩 샀거든, 내가 이거.
어. 네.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돈 주고 산 걸 보면서 막 금광을 캔 것처럼 심형래세요?
음, 어, 금방 캔 것처럼. <laughs> 그래가지고 물어봤지. 야, 야, 이거 씨, 이거 밀봉인데 지금 이거 이런 가치가 얼마냐 지금.
음. 네.
그랬더니 아, 많이 올랐다는 것도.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가지고 그때 막, 야, 이거 어떡하냐 막 속으로 막 하고 있었는데 얼마 올랐지 이거?
이거 지금 비싸게 사면 삼만 원?
어, 뭐 많이 오르진 않았네, 사실. 예.
<laughs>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만 원 오른 거예요? 아유, 관두죠. 네.
어, 음,
아니, 형님, 이거 어때요, 사장님? 음? 저희 이제 그 채널 이제 구독자 늘어나고 있고, 저희 차라리 지금 큰 금액으로 막 일억 천금 이제 못 누리잖아요.
어.
그 야욕을 불태웠는데 거의 뭐 퍼거슨 감독으로 보였어.
야, 이거까지 내가. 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런 구독자들한테 선물 위주로 한번 이렇게 뭐 퀴즈 같은 걸 좀 내가지고 레트로 게임에 대한 좀, 좀 어렵게 대신.
음, 음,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그 퀴즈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예, 예.
네, 좀 어렵게 대신.
어렵다고? 아이, 어렵게 해도 되려나?
네. 아, 어려워야지. 한 명, 뭐 다, 그럼 다 맞추면 어떡해요.
음, 그래서 저희가 구독자분들에게 이 친구가 얘기하듯이 문제를 제가 한번 쇼츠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어가지고 맞추신 분 해가지고 한, 한 세 분? 다섯 분?
아니요, 한 주에 하나만 줘요. 이제 일본 여자 체육복.
와쿠와쿠 발, 네, 발리볼.
어, 발리볼. 배구네. 배구입니다. 예.
그다음에 테kken.
철권! 철권입니다.
예.
야, 야, 철권 사이드 데블 원 있는 거 간만에 본다. 와, 철권.
철권 원 자체를 간만에 보네.
나는 근데 철권 원, 투, 쓰리 중에 원이 제일 좋아. 음.
그래요? 세 개 중에는 저는 쓰리.
나는 그냥, 아, 쓰리는 너무 좀, 이렇게 뭐랄까.
그 로우의 원, 원에서 이거, 아, 야, 이걸
어. 이 철권의 맛이 안 나. 아, 홀 오토바이 딱, 그 도시 딱 그럴 때 멋있던데, 난. 네, 진짜.
획기적이었는데.
야, 철권 원 때 진짜 엄청나게 싸웠는데.
테니스.
스매시 코트.
스매시 코트
테니스네.
네.
테니스네요. 스매싱 코트.
어. 스매시 코트 투입니다.
네.
음.
자, 리지 레이서.
릿지 레이서! 릿지 레이서, 릿지 레이서.
one이다, one.
원, 원, 원!
이야, 기가 막히네. 사이드 라벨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요?
어, 지가 막혀.
아니, 내가 갖고 싶다, 이거 진짜.
예, 지가 막히고 코가 막힌다.
아니, 내가 갖고 싶다, 이거 진짜. 이거 어떡하냐, 이거.
가지면 되죠.
욕심나네.
어.
야, 리지 레이스 원 또 되게 많은데. 이거 플스가 재밌는 게 게임기가 씨디람 읽고 나잖아.
네.
그럼 뚜껑 열어도 게임 플레이가 돼. 근데 음악이 안 나오거든?
어. 아, 음악 안 나오면 빵.
음악이 안 나왔을 때 음악 씨디를 넣잖아?
예. 예.
그럼 그 트랙에 맞는 음악이 나와. 야, 이때.
제일 신기한 게 그런 거 누가 처음 알아낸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그냥 뚜껑 열면 나오는 거니까.
어, 그냥 뚜껑, 어, 플스원 자체가 이미 다 읽고 나서 플레이 되는 거라서
<laughs>
예.
그때 다 뚜껑 열어도 됐었어.
그러니까 한 레이스를 미리 데이터가
음,
예.
롬에다가 읽어놓고,
음, 읽어놓고,
음.
어, 그, 그리고 나머지 얘는 이제 트랙은 돌면서 트랙만 찾는 거지, 음악만.
어, 그렇지.
음.
어, 음악만 찾은 거지.
이거는 어?
어?
킹 오브 파이터 구십팔.
이야.
구십팔 나왔다, 구십팔.
이거 진짜 레전드 아니에요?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구십팔.
어.
근데 이게 이제 플스 원에서 게임을 하면 이게 로딩이, <laughs> 로딩이,
네. 아, 로딩이 또 기가, 기가 막혀요?
구십팔, 구십팔.
어.
야, 이거 뭐,
그, 몸, 몸값 비싸시다는 구십팔.
음, 비쌉니다, 몸값.
음.
혹시 안에 뭐 내용물 다 있나? 이거 한번 볼까? 이거 한번 볼까?
어, 이거 보시죠. 네.
이건 일반 케이스니까 뭐.
그래. 야, 이거 앙케이트 엽서만 있으면 이거 난리 나겠는데? 아, 엽서는 없네.
없어, 없어요? 어. 씨디 깨끗한 거 아니에요?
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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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사용감이 좀 있네.
예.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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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어, 그냥 플레이용.
많이 했네.
어, 그냥 뭐 플레이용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냥 뭐 이 게임은 뭐 워낙 안 했을 리가 없죠. 예.
음, 안 할 리가 없지. 이거 안 했으면 이상한 거야.
예.
어, 베스트 판이니까.
음.
자, 다음은 아이큐 파이널.
자, 아이큐, 아이큐, 아이큐 뭐 문제입니다. 이거 퍼즐 문제 같은 거 풀거나.
맞네, 맞네. 아이큐 테스트 하는 거네요.
파이널. 야, 근데 이것도 사이드 라벨 간만에 본다.
예.
야, 이거 사이드 라벨 못 봤는데 요즘에 계속 그냥 뭐 깨져 있는 것만 들어오지. 야, 깨끗하네.
자, 다음 기타.
야! 기타 프릭스. 와, 이거, 이거는, 야, 솔직히 게임도 재밌지만 그냥 틀어놨잖아.
예. 네. 네.
사운드가 너무 좋아.
오.
이건, 이거는 데모로 틀어놔도 돼.
데스트럭션 더비.
음, 이거는 뭐 자동차 깨부시고 그런 것 같은데?
예.
디스트럭션 더비.
음, 뭐 그런 게임이에요. 어, 이거는 약간 연애 그거 뭐라 그러지? 이거 남, 남자가 좋아하는 거 뭐라 그러지?
게이 게임이요?
그, <laughs> 자, 데드 얼라이브.
데드 오버 얼라이브.
아, 이게 이제 저기 철권을 이제 이기려고 만든 게임.
네.
어, 데드 얼라이브.
네. 저도 압니다, 그거.
예, 그렇지.
예. 대전격투.
이게 최초의 이제 움직임. 그게 나오기 시작한 거지.
네. 음.
바스트 몰핑.
어. <laughs> 야, 근데 이렇게 깨끗한 또 데드 얼라이브는 또 간만에 보네. 가지고.
포뮬러 원 구십칠.
저 팔이잖아요, 팔. 넘버링은 알려줘야지.
팔, 그냥 뭐 레이싱 뭐 그건데, 음.
네, 레이싱 게임이에요.
음.
야, 이 자동차 이름을 또 뭐라 그러지, 이거?
그거 뭐야?
에프원, 에프원.
에프원, 에프원, 어.
그래, 포뮬러 원이잖아, 에프원.
아, 에프 원.
그래.
네. 어, 너, 뭐야?
<laughs> 자, 파이널 판타지, 와, 파이브입니다, 파이브.
자, 다음은 파이널 판타지. 네.
야, 용. 죽이는입니다. 이거 파이널 판타지. 이게 슈퍼 패미컴 거나 똑같이 만들어져서 좀 그렇긴 한데, 그래도 또 씨디를 돌려서 맛이 있으니까. 좀 달라진 게 있나?
음.
음질, 뭐 이런 것도.
음질, 아, 음질 향상. 네, 요, 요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지리.
이거. 오메. 오미. 야, 이게 전단이 그대로 있고, 씨디 상태.
야, 깨끗합니다. 근데 막 그냥 먼지만 좀 있는데 좀 생각이 좀 있긴 한데.
깨끗하다.
먼지에 침 묻었어요.
에이, 진짜 이게 하나 사람 먹여 살렸지.
살리는 게임이라니. 네.
이게 또 웃긴 게 세븐이 대박을 치니까
음,
네.
그 다 그 전 시리즈들도 내줘야지.
그렇지.
그게 또 욕구라는 게 있는데.
네.
어, 근데 오늘 텐션이 많이 죽는데 이거.
네.
오늘 피곤해?
아이, 저 더블 뛰거든요.
부탁해? <laughs> 아니, 사실 타이틀이 좀 너무 많습니다. 오늘. 아, 나 이거, 이거 지금 일부분이에요.
아, 오늘 너무 많이 왔어요. 어.
일부분인데, 제가 이제 그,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지금 포천 쪽에 풀빌라 하나를 또 지금 운영 중인데, 예, 엄청난 곳이죠.
아, 엄청난 곳이잖아요. 진짜 일 박에 백만 원, 백만 원.
예, 날씨가, <laughs> 누가 그런 얘기하네.
예. 아, 이거, 예, 예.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날씨가 많이 풀리고 그래가지고 이제 너무 답답하잖아요. 왜 실내만 있으면.
네, 맞아요.
그래서, 예, 그래서 저 야외 나가가지고 한번, 예, 가서 이렇게 좀 언박싱도 하고, 예, 약간 좀 밖에 좀 찍고 그랬으면 해가지고 아직, 아직 꽃은 안 폈지만 그래도 한번 좀 새롭게 한번, 음, 다짐을 하는 마음으로 구정도 지났고.
예. 어, 야외에서 하면 재밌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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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여러분께 볼거리도 뭐 제공하고, 예, 뱀에도 한번 쏘이고, 예.
음, 음, 그래서, 어, 어. <laughs> 뱀에 쏘이는, 벌에 쏘이는 거야, 이거 뭐.
뱀에 한번 물리고 또 하고. 아, 벌이요. 예, 벌.
<laughs> 어, 두딱 뛰어, 진짜?
어. <laughs>
<laughs> 맛있는 것도 먹고 하면서 좀 한번, 음.
어? 맛있는 거 그날 뭐 준비되네?
어, 내가 맛있게 끓여줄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뭘, 뭘, 뭘 끓여주고.
나머지 이 지금 이 많은 양은 거기서 한번 언박싱 하는 걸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언박싱 뭐 어떻습니까?
어, 오늘 되게 반가운 타이틀이 많이 나와서 뭐 리지레이서도 있었고 철권부터 해가지고 뭐, 음, 예.
맞네, 맞네. 어, 어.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게 내가 딱 보자마자 아, 이거는 영준이 거다. 어,
예.
아, 그 반가운데 그렇게 많은데 왜 이렇게 텐션이 떨어지는 거야?
느낌이.
아, 저 이
그러니까 어,
<laughs> 아, 그래?
정도면 되게 반가워하는 거예요. 예.
어, 아이, 평소에 그 웃었던 게 다 만들어진 거였네.
음.
아, 가,
이게 진짜 이렇게 심각하고 피곤한
아, 그럼. 예.
가식이었네.
모습이
네.
아.
진짜로 좋은 모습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맞아요. 네. 네.
어, 생각보다 오늘 또 모르는 게 많은 게 지금 신기했어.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그러니까요.
저, 저는 오늘 솔직히 한 반- 반은 모르는 게임이어가지고 그 어렸을 때 새턴을 많이 했지 플스에 대한 추억이 별로.
음. 음.
새턴 게임이면 모를까 플스 게임은
나도 새턴은 좋아하긴 했는데 하기서 근데 그때 당시에 게임기는 플스였어 사실.
네. 그렇죠. 아니.
개인적으로는 저는 지금까지 지금도 저는 새턴이 더 좋다고 봐요.
근데 새턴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게임기가 그게 좋지가 않아.
오.
이렇게 내구성이 별로 좋지가 않아가지고 저장도 잘 안 되고 아주 골치 아픈 게임기야 이게.
아니, 아까, 아, 아까도 보니까 뭐, 뭐가 저장 안 된다면서요. 뭐. 음. 배터리 바꿔야 된다고 그러고.
어.
아니, 이거 재밌는데, 이거?
아, 얘는
잠깐만요.
어?
본체 메모리라도 있지.
아, 잠깐, 잠깐. 제가 갑자기 아이디어 떠올랐습니다.
뭐.
지금 새턴, 그 다음에 플스, 사장님.
어.
이거 나중에 한번 대결 한번 하시죠, 이거. 새턴이냐, 플스냐.
에이, 대결이 되냐?
예?
<laughs> 플스.
이거 한번 논쟁 한번 하시죠.
어. 에이, 플스는 진짜?
재밌겠네. 제가 주위에 사회를 볼게요, 중간에서. 예.
근데 플스는 왜 이거는 이길 수가 없는데.
당연, 아니, 뭐, 나도 플스 쪽이 좀, 나도 플스 유저거든, 원래.
어.
어허. 아, 그러면 네가 네가 중간에서 그러면 심판을 보면 안 되지.
최대한 중립적으로 하겠습니다.
음.
저는 그냥 그날 저기 진행만 하고요.
아, 너 자신 있어? 새턴 해가지고?
나중에 한번, 한번 하시죠. 이러고.
이길 수가 없는데.
지금 너무 많이 얘기하면 그때 할 얘기 없어요.
자, 자, 자. 음.
해가지고 딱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평가를 받자고요. 어떤 게 우위인지.
그래, 그러면.
어, 투표하면 되니까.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그날 최대한 멘트를 준비해 오시면 되겠네.
뭐 멘트 맞을 거 뭐 쓴다. 그냥 앉아서도 하지, 지금도.
어, 그래요?
어.
어.
아, 그럼 내가 불리한데.
<laughs> 아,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네, 다음 언박싱은 우리 펜션에서 약간 야외 나가서, 예, 재미나게 한번 영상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언박싱 이제 오늘 마지막.
자, 음. 들어가지고, 예, 다른 분하고 초빙했습니다.
네. 다음 주부터 이제 진행해 주실 분이 이제 오시기로 해가지고요.
음. <laughs> 아, 들었어?
아까 들어 소식 드렸거든요. 예. 네네.
음.
음.
아유, 아유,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너 와도 놀라지 마. 아, <laughs> 그래, 그래.
예.
너무, <laughs> 너무 보낸다. 아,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혼자, 나 혼자 인사해.
안녕.
나 혼자 절 안 했어.
<laughs>